한국의 옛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아늑하고 멋스러운 한옥집을 소개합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지어진 오래된 한옥인데요. 요즘 새로 지어진 한옥들이 무늬만 한옥의 모양을 따랐다면 이렇게 옛 모습 그대로 지닌 이 물건은 기와지붕을 받치는 서까래가 그대로 살아있어 전통 한옥의 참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. 필요한 곳만 손보시고 이 서까래는 그대로 보존해서 한옥의 멋스러움을 누려보세요. 공간 면적은 구십육 점 이이 제곱미터, 방이 네 개나 있어 여유롭습니다. 부모님 모시고 사셔도 좋을 것 같고 노후를 여유롭게 즐기시기에도 좋을 만한 공간이죠. 건너방은 찜질방으로도 개조 가능하게 되어 있다고 해요. 구옥이다 보니 어차피 들어갈 손, 완벽한 힐링하우스로 만들어보세요. 게다가 이 집은 남향으로 한옥이 가진 통풍과 보온성에 채광성 역시 빼어난 곳이에요. 천이십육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지 면적에 텃밭이 넓게 자리하고 있어 이 역시 풍요로운 전원생활을 만끽하게 해준답니다. 뒤쪽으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분위기 또한 최상급. 두 시간 안으로 서울 진입이 가능한 강화의 지역적 메리트까지 있는 물건이죠. 우수한 우리 고유의 건축물 한옥을 그대로 보존한 이 물건. 넓은 텃밭과 뛰어난 조망, 채광성까지 두루두루 매력 있는 곳이었습니다. 매매가 일억 육천오백만 원. 지금 바로 이일이팔 삼팔삼팔 코드번호 백육십사 번으로 전화주셔서 한옥의 참미를 느껴보세요.